저는 말로 굳이 형언하지 않아도 같이 관람한 관광객들이 모두 같은 감동을 느꼈을 거라고 생각해요. 할아버지랑 할머니 같은 사랑 저도 한번 해보고 싶다는 생각했습니다.
할머니 대하시는 할아버지 태도에서 사랑이 눈에 보이는 순간이 무엇인지 느낄 수 있었고 부모님하고 같이 와가지고 또 같이 보고 싶은 영화였습니다.
가족이라는 단어를 생각할 수 있게끔 해준 작품인 것 같아요.
요즘에 좀 자극적인 내용의 콘텐츠들이 참 많은데 꾸밈 없는 이런 영화에 정말 많은 감동을 받았습니다.
영화를 보면서 할머니께 좀 못해드렸던 게 너무 죄송하기도 하고 보는 내내 되게 많이 울었고 정말 좋은 영화고 많이 알려줬으면 좋겠어요.
It was beautiful. I think beautiful is an understatement, but it was probably the most beautiful film I've ever watched.
영화 너무 잘 봤고요. 저희 할머니, 할아버지 생각나가지고 더 울컥울컥했던 것 같습니다.
아직 짧은 인생을 살았지만 약간 사랑에 대한 고찰을 좀 했던 것 같아요. 보는 내내 약간 감독님의 따뜻한 시선이 느껴져서 너무 좋았습니다.
치매라는 질병을 통해 할아버지가 할머니에게 주는 아낌없는 사랑이 너무 보면서 감동적이었고
아무것도 모르고 왔는데 너무 감동적이고 진짜 한 눈물 세 번 훔친 것 같아요.
힘들 정도로 많이 울고 감동도 많이 받았고요. 할아버지가 자꾸 기억에 남고요. 나아가서 제 미래까지 계속 생각하게 만드는 그런 영화였습니다. 많이 보러 오세요. 꼭 보러 오세요.
치매 환자들은 검은 부분이 점점 넓어져요.
내가 할 수 있는 데까지는 다 해보는 거지. 연숙, 이뻐. 아, 이뻐. 췌장에 뭐에 하나 있대. 내가 아파서 병 고치러 가야 돼. 나 없어도 잘 있어. 빨리 나와서 갈게. 연숙.